전 세계 게임 산업이 폭염, 실내 활동 증가, 인공지능 기술 발전에 힘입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로블록스, 닌텐도, 테이크투 인터랙티브 등 주요 게임 기업들이 실적과 주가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 로블록스는 올해 들어 주가가 119.7% 상승하며 129.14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2분기 매출은 11억 달러로 전년 대비 20.9% 증가하였고 1일 활성 이용자 수는 1억 1,180만 명으로 41% 늘어났습니다. 총 이용 시간은 274억 시간으로 58% 급증하였습니다. CEO 데이비드 바스주키는 AI 기반 콘텐츠 제작과 가상 경제 투자 성과가 반영된 결과라며 글로벌 게임 콘텐츠 시장 점유율 10% 달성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닌텐도는 지난 6월 5일 출시한 신형 콘솔 스위치 2가 출시 7주 만에 600만 대 판매를 돌파하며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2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2.3배 증가한 5,723억 엔, 영업이익은 569억 엔을 기록하며 시장 기대치를 웃돌았습니다. 미국 테이크2 인터랙티브의 자회사 락스타 게임즈가 개발 중인 GTA6는 2026년 5월 26일 출시 예정이며 출시 당일 매출만 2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GTA6는 시리즈 사상 최대 규모의 오픈 월드와 듀얼 주인공 시스템을 도입해 게임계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 일본, 중국 등 주요국 게임주가 동반 상승하면서 관련 상장지수 펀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글로벌 X 비디오 게임즈 앤 e스포츠 ETF는 올해 수익률 37%를 기록하였습니다. 전문가들은 게임 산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콘텐츠, 기술, 경제가 융합된 미래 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며 글로벌 슈퍼사이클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였습니다. 구독 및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 캉캉캉.